설명을 먼저 집중 잘해서 잘 들으세요. 이 첫 판이라서 얘네들을 다 뜯어야 돼요. 그래서 쓰레기통에 버려야 돼요. 어디 쓰레기통에 버리죠? 일반에다 버려.
세 개인 카드를 가져올 수도.
근데 왜 별을 3개씩 가져갈까요? 세계 평화를 위해. 어려워요? 근데 익숙해지면은 어려운 만큼 더 재밌을 거예요. 계속 들어봅시다. 제일 처음에 뚜루뚜루가 출발을 해서 우주선, 여기 행성에다가 우주선을 놓고 돌아다니면서 자원을 얻은 다음에 그 자원을 외계인한테 주면 돼요. 외계인한테 주고 우주선이 있는 대로 오면 돼요. 할 수 있... 닭이요. 닭이요, 닭. 자, 코딩스타 갑시다. 그리고 교실로 가는 학생들. 스타를 들고 가는 학생. 멋지다. 스타다. You are the star. 만들어보세요. 보드 게임판이 크니까 책상을 저별로 바꿉니다. 아니 없어서 여길 튕기세요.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가위바위보 합니다. 가위바위보를 해서 시작을 진행을 합니다. 저기 별 3개만 가져가는 거예요. 별 3개. 그러니까 합쳐서 별 3개. 요거 3개랑 아니면 요거랑 요거 아니면 요거 1개. 자, 가져가세요. 그 다음 다시 1등. 어? 아니 좋은 건 없어요. 자기 방향 바꾸기, 방향 바꾸기, 방향 바꾸기 이렇게 썼어요? 오케이. 이렇게 썼으면 그 옆에 오른쪽에 사람이 돌리세요. 요거를. 룰렛을 돌리세요. 그렇지. 그러면 2개, 여기 2개 있는 거 친구가 가져가세요. 그 다음 2번 하세요. 이거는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9개. 9개면은 별을 못 가져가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뚜루뚜루가 우주선을 타고 이동. 그 다음 썼어요? 그 다음 오른쪽 학생이 돌리세요. 2개, 2개 가져오세요. 7개 됐어요? 여기 9개 됐어요? 그 다음 네 번째. 몇 장이에요? 6장. 3장 더 가져갈 수 있겠네.
왜?
3장 더.
오, 나 니 보고 한 말 아니야. 미안해. 알겠어, 미안해.
별이 9개, 별이 5개가 아니라 별이 9개네.
야, 근데 니 왜 바지를
별이 9개가 아니라 카드가 9개란 말이에요.
튀어나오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시작할 수 있거나 그 전에 시작할 수 있죠. 했어요?
별 아무것도 없잖아, 찬미랑.
아니, 별을 합쳐가지고 3장을 가져갈 수 있어요.
옷이 내려온다, 여기.
별, 이 위에 있는 별을 합쳐가지고 3장.
옷이라니까.
그런데 카드가 9개가 돼야 돼요. 9개 이상이 되면은 여기 카드나 바꿀 수가 있어요. 자기 순서대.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그 다음 네 번째 했어요? 하세요.
카드가 총 9개가 자기는 있어야 됩니다. 우와, 이렇게 놓고 시작해도 되겠는데? 와, 그러면 지나가면 다 가져가기로. 네. 와, so smart. 어떻게 해요? <laughs> 우주선을 타고 이동하면 나 어떻게 해야 돼? 직진! 직진 한 번만 할 거예요?
네.
그러면 한 칸 가세요. 한 칸. 아니죠. 그쪽으로 가면 안 되죠.
이쪽으로 갈 거예요.
그렇죠. 우주선 타고 가야죠. 재미가 어떤 면에서 재미가 없어요? 지루해? 기분이 좋겠지?
이긴 사람끼리 모여서 가위바위보 노래방.
이긴 사람끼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배틀 해도 좋겠다. 지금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블록이. 블록이라는 명령을 배워야 되는데, 오늘 쌤이 생각하기에는 1시간으로 설명이 안 될 것 같아. 일단은 더 계속하고, 이제 시작이에요. 도착했으면 이제 뚜루뚜루만 움직이는 거예요. 그 다음 움직일 때 여기 앞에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우주선 도착했으니까. 직진, 직진 두 개, 네 칸 가가지고 방향 두 번 바꾸고 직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친구, 오른쪽 친구 돌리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혜성을 여기 친구 방해를 할 수 있어요. 혜성 두 개 들고 놓으세요. 아무데나.
나 방해 꼭 안 해도 돼.
거기다 놓고, 거기다, 괜찮아요. 막을 수는 없고. 요게 지금 상당히 약간 잘 떨어지던데? 잘 떨어지네. 이게 어떻게 잘 붙을 수 있을까? 그건 안 떨어져요? 그래요. 어? 거기서 거기에서. 뭐가 거기서 거기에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친구는 기분이 어때요? 재미가 없어요. 어떤 면에서 재미가 없어요? 그냥요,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바꿔주면 재밌을까?
좀 룰이 좀 쉬웠으면
아, 룰이 쉬웠으면 더 재밌다. 또
간단하게.
간단했으면 더 재밌다. 오케이. 이해가 안 돼.
전 이해를 했어.
아, 친구는 이해를 했는데 조원이 이해를 못. 그래서 다음 주에 한 번 더 할 거예요. 어려워요. 코딩 갤럭시를 7주간 해도 어렵구나. 친구는 어때요? 어렵어요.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
그냥 하지 마.
하지 말면 더 좋다. 그리고 또 만약에 한다면 어떻게 게임을 바꿀까? 쉽게 바꾸자. 오케이.
아, 재밌네요.
아니, 솔직하게.
아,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렵다. 그리고 어?
규칙이 조금 더
규칙이 심플했으면.
규칙이 심플하면 좋겠다.
재밌게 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규칙이 어려워서 이해하기가.
아, 규칙이 어려워서 이해하기가 그랬다. 계속, 계속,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예요. 오케이, 잘했어.
게임이 너무 재밌었지만 이해가
스탑, 파이팅!
선생님, 이거 빠졌어요.
어디에 빠졌을까? 어떻게 다 볼까?